네.
서로 다른 n개에서
네.
r개를 뽑는 경우의 수가 되겠지. 그게 NCR이 되는 거야. NCR, 오케이?
네.
어떻게 구하면 되겠어? N factorial, R factorial, N 빼기 R factorial 나눈 거야. 또는 NPR을 R factorial 나눈 거지.
네.
N, n-1, n-2, n-r 플러스 1. 이거 R개로 곱한 거지.
네.
이걸 외워주면 되겠지. 그럼 NC0는 어떻게 돼? 1이고, 이건 n이고, 이건 2분의 n, n- 이런 식으로 하는 거지.
네.
그럼 순열과 조합의 차이는 뭐야? 순열은 n개를 뽑은 다음에 일렬로 나열까지 생각하는 거니까 NPR은 여기 나와 있지. NPR은 NCR, n개 중에 R개 뽑은 다음에 R개를 나열하는 거야. N factorial 곱한 거죠.
어,
그러니까 1, 2, 3 3개 중에서 2개 뽑는 거는 3C2, 3, 2, 2, 1 세 가지지.
네.
세 가지 나오는데 3P2는 어떻게 돼? 1, 2랑 2, 1이랑 다른 거야. 1, 3이랑 3, 1이랑 다른 걸로 치는 거야.
아,
순서가 있어 없어? 순서가 중요하지.
있어요. 네.
여기는 순서가 상관없다.
안 중요해. 네.
그걸 모르면 안 된다는 얘기야.
네.